네, 오늘도 매물 영상 하나 올립니다. 제 지인이 타던 스쿠터고요. 몇 년 동안 운행 뭐 가까운 슈퍼 정도 거리만 왔다 갔다 한 친구고요. 어, 베스파 프리마베라 레드 색상입니다. 뭐 이탈리안 레드라고도 하고 뭐 그렇죠. 십사 년식이고 만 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. 원래 처음에 최초에 가져왔을 때 이천 킬로미터에 중고를 사와서 뭐 한 일 년 반, 이 년 동안 그냥 가만히 뭐 세워두기만 했습니다. 연식은 십사 년식이니까 그렇고요. 적산거리는 만 천사백구십 킬로미터. 그리고 뭐 외관에 기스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사진 찍자고 그 세차 좀 해서 가져오라고 했는데 뭐 말 안 듣죠? 네, 번호판은 일단 제거를 했습니다. 현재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바로 폐지할 수 있어서 구매는 언제든지 가능하십니다. 이제 봄인데 이 정도 하나 타시고 벚꽃놀이 보러 가셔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. 프리마베라 중에서 뭐 상당히 깔끔한 편, 중고 시세도 뭐 좋은 차지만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판매할 예정입니다. 관심 한번 가져주세요. 차는 정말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A급 정도 됩니다. 십사 년식에서는 이만한 깨끗한 차는 찾기 힘들 거라 생각됩니다. 이상 프리마베라 백이십오 십사 년식 차량 소개였습니다.